안녕하세요, 판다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입 혹은 경력이 얼마 없는 작업자가 영상과 관련된 직업을 선택하고 싶을 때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제가 언급한 사항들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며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교육원이나 학원 혹은 독학으로 영상에 대해 어느 정도 배우고 나면 이제 취업을 준비하게 됩니다. 회사에 제출할 이력서와 포트폴리오를 제작하게 되죠. 자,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많은 모션그래픽 디자이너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정작 본인이 어느 회사를 갈지 모릅니다. 사실은 당연합니다. 이제 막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 혹은 일러스트, 포토샵을 배우고 나서 포트폴리오를 제작하게 됩니다. 물론 학원이나 교육원을 다닌 분들은 자연스럽게 포트폴리오가 한두 개는 만든 상태가 됩니다. 종류가 뭐가 됐든 포트폴리오를 제출할 영상이 두 개는 있다는 말이죠. 하지만 애석하게도 신입이 만드는 포트폴리오는 한계가 있습니다. 1, 2년차 경력직도 퀄리티는 신입보다 더 잘 나오겠지만 역시 한계가 있죠. 저도 그 1, 2년차 경력직입니다. 물론 신입치고는 굉장히 뛰어나게 잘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의 벽 앞에서는 그저 신입입니다. 자, 그럼 포트폴리오의 퀄리티나 개수는 한계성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분야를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차피 일하면서 스트레스는 당연히 받고 야근으로 인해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회사도 있지만 회사마다 너무 다르니까 우선 감수를 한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어차피 스트레스도 받고 피곤한데 하는 업무도 나랑 안 맞는 것 같고 재미가 없다면 릴 영상에 넣을 포트폴리오로도 못 쓰고 업무 효율성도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처음부터 정하고 잘하면 제가 영상을 올릴 필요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일단 분야를 선택하기 전에 어떤 분야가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어차피 경력직 분들에게 저는 모션그래픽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라고 상담을 해도 돌아오는 대답은 그래서 너는 어떤 영상을 만들 거냐 라고 할 겁니다. 그만큼 분야가 많아서 그런데요. 우선 영상 관련해서 직업을 선택하고 싶으면 영상의 제작 과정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영상은 크게 기획, 촬영, 편집, 그래픽 정도로 대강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간중간 디테일한 과정들은 우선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앞서 설명드린 저 과정 중에서 우선 택하시면 됩니다. 자, 촬영입니다. 촬영은 다들 아시겠지만 카메라로 하는 작업입니다. 크게 광고, 드라마, 영화, 공연, 행사, 교육, 유튜브 정도가 되겠네요. 각 분야별로 촬영의 스케일은 극과 극이며 준비 기간 혹은 촬영 시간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편집과 그래픽인데, 제가 현재 다니는 회사는 교육 영상 제작 회사이고 촬영부터 후반 작업을 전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다닌 post production의 경우에는 편집은 편집, 합성은 합성, CG 등등 팀마다 업무가 엄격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사실 회사라는 곳 자체가 한 가지 영상을 만들진 않습니다. 주력 분야가 있고 그 주력 분야 뒤에 세부적으로 다른 종류의 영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앞서 언급한 저 분야에서도 당연히 편집과 그래픽은 필요합니다. 다만 유튜브나 개인 SNS 같은 경우는 의뢰자가 없이 개인이 진행한다는 가정하에 따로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되니 회사에서 만든 작품보단 퀄리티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분야를 정리해보자면 광고, 방송, 드라마, 영화, 홈쇼핑, 공연, 행사, 교육, 유튜브 정도가 되겠네요. 자, 오늘은 영상 작업자로서 분야를 선택할 때 고려할 사항과 그 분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